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좀 홍보 좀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유튜브 채널, 예, 멤버십 채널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자, 기-, 긴선 매매 특강, 긴선 분석 특강, 긴선 긋기 특강에서, 어, 세 개 카테고리로 제가 긴선 매매 전반적인 내용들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자, 트레이딩을 하시는데 원칙과 기준 없이 하시는 분들이 많죠. 예, 그리고 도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도박이라는 건 홀짝을 하는 거죠. 올라가야만 수익이 나고 떨어지면 손절치고, 자, 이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저는 이제, 어, 이런 매매를 하지 않고요. 자, 만들어가는 매매를 합니다. 예, 만들어가는 매매. 자, 만들어가는 매매의 핵심은 이제, 어, 스윙 트레이딩이에요. 예, 스윙 트레이딩인데 손절을 치지 않고, 예, 긴선을 거놓고 비중과 평단을 컨트롤하면서, 예, 스윙 트레이딩으로, 어, 끌고 가면서 와중에 단타라는 기술을 사용을 해요. 이제 단타 그러면 이제 짧게 끊어치면서 수익을 내는, 어, 그런 매매를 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단타를 스윙 트레이딩의 기술로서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 이제 단타는 이제 핵심이 도지봉의 상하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아랫꼬리에서 사서 윗꼬리에서 파는 이런 기술을 사용을 하고요. 자, 그거를 긴 선을 그어놓고 긴 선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세우고, 예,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평단을 어떻게 컨트롤하는지, 예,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어, 구사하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 어, 그런 매매법을 저는 그냥 긴선 매매라고 합니다. 자, 긴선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긴선 긋기를 배우셔야 되고요. 긴선 긋기를 배우고 분석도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매매 전략도 쌓으시면서, 예, 그러면서 기술을 늘려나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 한번, 음, 관심을 갖고 한번, 어, 가입하셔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요. 자, 차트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 첫 번째 종목은요, 예, 고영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고영이라는 종목을 좀 보시면은 이제 경고딱지가 좀 붙었, 붙었는데, 자, 이거 우상향이죠, 지금. 이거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렸어요. 여기 지금 이렇게 한번, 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 지난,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한번 우상향 쭉 뻗어줬습니다. 지금 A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요. A 파동은 완성이 지금 눌림목이에요. 눌림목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눌림목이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파동의 지금 범위로 추론을 해보면 지금 이미 고점입니다. 많이 고점이에요. 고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요. 자, 조정이 들어왔다가, 예, 밀려버릴 수가 있어요. 밀려버릴 수 있는 이유는, 근거는 거래량이 좀 부족하다. 예.
자, 지금 이놈의 지금, 예, 죄송합니다. 이놈이라고 그래서, 예, 고영의 전체적인 거래량은 기본적으로 이천만 주 이상, 삼천만 주 이상. 자, 이 정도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이 많이 부족해요. 자, 거래량이 좀 부족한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가면 조정이 깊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미 레벨을 많이 올렸습니다. 주가 레벨을. 그래서 첫 포지션 잡기는 좀 곤란한 자리다. 물론 이것도 뭐 돌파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올라갈수록 리스크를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트레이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올라간다는 게 결정적으로 문제죠. 자, 그래서 저 이런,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음, 여기 어디선가 매수해서 물렸던 분들, 여기서 이제 여기가 매수 타점이었죠. 예. 자, 여기, 여기서 물려주셨던 분들이 이 매수 타점을 이용을 해서 평단을 좀 작업을 해놓고, 자, 비중을 줄이든가 수익을 내든가 그런 분들이 하는 자리, 혹은 여기 어디선가 매수를 잘 해서 수익권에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하는 자리지, 신규 포지션 잡고 들어가기는 좀 곤란하다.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고영은 여기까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기준선을 이제 긋기가 들어가면은, 예, 정확하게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예, 그건 뭐 기준선 긋기 특강을 좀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스트에이드라는 종목을 좀 가지고 왔어요. 예, 제가 이 종목을, 이 종목은 사실은, 예, 거래량이 너무 작기 때문에, 예, 웬만한 집에서 잘 안 나올 거예요. 제 검색에 잡힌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요, 이 상승 있죠. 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고 지금 제자리를 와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물리신 분들이, 이 추격 매수하다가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지금 거래량이 천만 주 이상 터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차트 분석을 하, 하려고 지금 왔어요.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시세가 지금 다 끝났죠. 네, 끝났고요. 자, 주가가 올라갈 때 거래량 없이 올라간 자리 밀렸죠. 네, 여기 강력한 세력선이 있다는 거죠, 지금. 자, 그러면, 자, 이런 차트는 지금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여기 고점을 보시면은 여기 거래량 없이 지금 주가가 움직이던 자리가 있거든요. 거기에 좀 건드려주고 밀렸어요. 밀렸는데, 자, 이 윗꼬리를 만들 때 세력이, 예, 불타기 매수를 좀 했겠구나. 물론 비중 조절도 많이 했습니다. 예, 수익 실현도 하고요. 거래량 터진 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나 여기에 여전히, 예, 일부 물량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여기에 있는 이 평단을 낮춰주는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세력도. 예, 평단이 너무 높죠, 지금. 자, 수익 실현도 잘 했겠지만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건 어떻게 하냐. 거래량과 이 윗꼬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불타기 매매를 했어도 세력은 수익권이기 때문에 비중 조절도 했겠죠. 아무튼 여기 지금 물량이 남아있는데 평단을 낮춰주는 작업을 해야 될 거예요. 주가가 빠지면서 거래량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평단을 낮추는 작업을 여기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치고 올라오는 양봉이 반드시 나올 텐데, 다만, 예, 이 지금 현재 상태로 볼 때 거래량도 변변치 않고 주가가 많이 빠졌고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얼마나 기간이 걸릴지는 알 수가 없다. 자, 그러면 여기 물리신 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이 자리를 치고 올라오는 이 흐름을 양봉이 나오는 걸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여기서 아무것도 하시면 안 되고 기다려주고 이걸 치고 올라왔을 때 그때 물타기해서 평단을 좀 낮춰주는 작업을 하셔야 된다. 자, 그 평단은 최소한 여기까지는 갖다 붙여주셔야 돼요. 붙여주셔야 되는데 이미 여기서 몰빵치기로 들어갔던 분들은 어, 물타, 좋은 자리가, 어, 하락 멈춤 추세 전환이 나온다 하더라도 매수 타점이 나온다 하더라도 예, 몰빵치기 하신 분들은 돈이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나 어, 그래도 뭐 희망, 희망적인 거는 이게 한번 추세 전환이 나온다면 이것도 돌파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자, 백 퍼센트 몰빵치기 하신 분들 혹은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비중 들어가신 분들은 이 자리를 치고 올라오는 양봉을 기다려 주셔야 돼요. 예, 기다리, 기다리, 기다리면서 여기 양봉을 거래량 터트리면서 거래량 천만 주 이상 거래량 나올 거예요. 나오면 그때 바로 매수 타점이다. 이 매수 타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긴 손으로 판단을 하는 거고요. 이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가 바로 물타기 자리고 스윙 트레이딩 첫 포지션 자리가 돼요. 예. 자, 이해가 되시죠? 예, 여기까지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인지컨트롤스라는 종목입니다. 예, 자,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은, 자, 오늘 거래량 이백사십만 주 윗꼬리 길죠? 예, 양봉이 지금 나왔습니다만 윗꼬리가 길다. 더 중요한 건 앞에 거래량 하나도 없죠. 예, 지금 이 이후에 거래량이 여기 뭐 약간 변화가 있었지만 이건 뭐 의미가 없고, 예, 거래량이 오래간만에 붙어줬다. 자, 이런 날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이게 실시간 종목 조회순이 떴던 종목인데 들어가고 싶단 말이야. 들어가고 싶은데 앞에 거래량이 없죠? 그럼 이런, 이런 종목 하면 안 돼요. 자, 이 자리는요, 두 가지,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하나는 상한가가 나오든가 하나는 이렇게 윗꼬리 긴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자리예요. 자, 상한가가 나왔든 뭐가 나왔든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좋은 거예요. 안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뭘로 판단한다? 앞에 거래량이 없을 때. 자, 그러면 이런 윗꼬리가 길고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붙어줬을 때는, 어, 자, 이 윗꼬리는 다음 파동의 범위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가 돼요. 예, 그래서 상승 파동은 나올 건데 다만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붙어줬을 때는 늘어진다. 예, 이거는 유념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지금 C 파동인데 이 C 파동 구간에 지금 오래전이지만, 예, 일 년 전 이야기지만 여기에 지금 윗꼬리가 멋진 게 있어요. 지금 예, 이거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만약에 파동이 이렇게 딱 치고 나오는 파동이 나온다, 거래량 붙어주면서, 그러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차트예요. 예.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좀 늘어지는 기간이, 기간 조정이 얼마나 걸릴지 알 수가 없다는 게 단점이죠. 제가 이 차트를 갖고 온 거는 여기 물리신 분들, 여기 물리신 분들, 그리고 오늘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예요. 자, 이분들은 이 위로 올라오는 양봉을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거래량 붙어주면서. 예. 자, 그리고 오늘 물리신 분들은요, 예, 기간 조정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예, 자연스럽게 빠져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생각이 되는 차트네요. 자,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자, 이번에는 에스피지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가 지금 오늘 보시면은, 예, 종가 기준 팔 퍼센트짜리, 팔, 구 퍼센트짜리, 자, 고가는 십이 퍼센트 윗꼬리가 좀 있고요. 거래량 잘 터졌습니다. 거래량 잘 나왔는데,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이건 이제 제가 기준선을 지금 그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그냥 대략 이렇게 놓으면 여기, 여기가 레벨 일, 여기가 레벨 이인데, 레벨 이 고점에 있어요, 지금. 레벨 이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게 더군다나 지금 윗꼬리 자리거든요. 윗꼬리 자리가 나오는 게 정확하게 판단이 돼요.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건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많이 올라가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이 상태에서 지금 만약에 트레이딩을 한다면은, 시작을 한다면은 리스크가 이만큼 깔리는 거예요. 깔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다음, 그래서 이 첫 포지션 잡기는 굉장히 곤란한 종목이다. 일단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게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 리스크는 그만큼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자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레벨 일, 레벨 이에서 레벨 이 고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이걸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 물, 여기 지금 이 지금 현재, 현재에서 컨트롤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물려서 오래간만에 지금 수익권 기회를 주신 분들, 존버, 존버하고 계셨던 분들, 혹은 여기 어디선가 매수 잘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하는 영역이죠. 자, 저는 지금 일단 고점이라고 추론이 되고요. 자, 올라간다 하더라도 리스크를 깔고 가야 되기 때문에 별로, 어, 관심 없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종목으로 싸이맥스라는 종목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싸이맥스가 오늘 지금 멋지게 거래량이 터졌고요. 거래량 잘 터졌고요. 갭상승, 아, 예, 상한가 찍고 지금 밀렸네요. 보니까. 자, 이게 지금 윗꼬리 영역이죠. 예, 이게 윗꼬리 영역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양봉이라고 생각한다면, 예, 이게 지금 윗꼬리 영역이에요. 예, 윗꼬리 영역이 전고를 지금 돌파를 했어요. 예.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 종목은 당연히 이, 이 윗꼬리 고점은 다음 파동 범위를 알려준 중요한 지표가 될 거예요. 좀, 그러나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고 들어갈 수가 있고, 오래간만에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역시 예, 조정이 지금 들어갈 수가 있겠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이 갭상승 상한가를 줄 때는 매수가 들어간 거예요. 강한, 강한 매수가 지금 들어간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수를 해줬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내려오면서도 물량 받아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C파동 구간인데 이 C파동 구간을 움직일 때 거래량이 없었어요. 변변치가 않았죠. 그래서 항상 차트를 보실 때 거래량 없이 주가가 올라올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돼요. 여기 강력한 세력선이 있네요. 자, 여기서 쭉쭉 빠졌어요. 그리고 이런 흐름 지금 매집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좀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조정은 좀 받을 수 있겠, 있겠지만 이렇게 치고 가는 흐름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매수 타점이냐, 매수 타점은 아니에요. 좀 더 조정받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이리 올라오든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데 방향이 이제 잡히겠죠. 조만간. 자, 그 방향성 보고 하시되 내려오더라도 거래량이 붙어줘야 되고요. 올라가더라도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돼요. 더 붙어줘야 됩니다. 거래량이. 거래량 베스트 백만 주 이상, 어, 부족해도 오십만 주 이상은 좀 붙어줘야 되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앞으로 이 차트는 어찌됐든 간에 조정이 좀 들어간다 하더라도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예, 오늘 만약에 시초가 매매 뭐 상, 상한가를 뭐 잡으려고 들어갔던 분들은 좀 많이 물렸을 텐데 괜찮다. 자, 이 정도 느낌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